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라는 말씀입니다. 한국어 표준어 새번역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영어 성경 번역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계신다면 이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이 그렇게 번역을 한 이유가 시편 118편 6절에 비슷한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내 편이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하리요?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계시다. 라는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모두 다 똑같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께서 편을 드시는 특별한 사람들이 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편애하신다. 특별히 더 사랑하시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구약 창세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믿음의 조상들도 편애하는 아버지, 편애하는 어머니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에게는 첩 하갈이 낳은 아들 이스마엘이 있었지만 아브라함이 100세 될 때에 부인 사라가 낳은 아들 이삭을 더 사랑하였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 외에도 또 다른 아들들도 있었지만 그들보다 더 사랑받은 사람이 이삭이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었는데 그는 에서를 더 사랑하였습니다. 형 에서는 털도 많고 불그스름한 피부를 가졌으며 그는 밖으로 나가 사냥을 좋아하는 남자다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냥한 것으로 음식을 만들어 아버지 이삭에게 대접하곤 하였습니다. 에서의 동생 야곱은 밖에 나가는 것보다 집안에서 그의 어머니를 도와주는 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삭은 에서를 더 사랑하였고 어머니 리브가는 동생 야곱을 더 사랑하였습니다. 나중에 야곱이 형 에서인 척하면서 눈이 안 보이는 아버지 이삭에게 축복 기도를 가로채어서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 했던 일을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입니다. 아버지에게 사랑받은 에서보다 어머니에게서 사랑받은 야곱이 이삭의 족보를 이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모의 영향 때문인지 야곱도 그렇게 자식들을 편애하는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에게 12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야곱은 11번째 아들 요셉을 특히 편애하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복 형제들, 엄마가 다른 형제들이 이 요셉을 미워해서 아버지 몰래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리고 아버지에게는 짐승이 물어갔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나중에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된 이야기 여러분 다 아실 것입니다. 야곱은 이집트에서 낳은 요셉의 아들들, 즉 손자들에게까지도 편애하였습니다. 이렇게 편애하는 아버지 모습이 아브라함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아버지라도 어머니가 다르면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의 족보, 믿음의 가계도라고 부릅니다. 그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단순히 아버지의 사랑을 더 받았는가 혹은 어머니의 사랑을 더 받았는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약속을 받았는가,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가졌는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는가로 구별이 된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여러 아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아내 사라가 낳은 아들에게 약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100세 된 아브라함은 자기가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아들을 낳지 못하게 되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아뢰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아니다. 너의 아내 사라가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아이를 낳거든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여라. 내가 그와 언약을 세울 것이니 그 언약은 그의 뒤에 오는 자손에게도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느냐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에서보다도 하나님의 약속받기를 더욱 간절히 원하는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형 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우습게 여기어서 자기가 배고프다고 그 동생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그의 장자권을 팔아넘겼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우습게 여기는 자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더 사랑하시어 그들의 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약속은 한쪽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이란 한쪽에서 지키지 않으면 그 약속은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제일 크고 제일 중요한 약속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 편에 서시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유대인들과 하셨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약속, 언약으로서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계명을 지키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약속, 그 언약을 어기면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곳곳에 하나님께서 그런 경고의 말씀을 여러 번 하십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그 언약의 말씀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여러 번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어 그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선지자들을 때리고 옥에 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른 나라에 잡혀가게 하셨고 그래도 그들이 불순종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내어 마지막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그분의 아들까지 발가벗겨 십자가에 매달아 못 박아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용서하실 수 없어 그들의 나라를 로마 제국에 의해 멸망하게 하셨고 그들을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만드셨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그들이 전 세계로 흩어져 살다가 대략 1900년이 지난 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야 그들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이 유대인들이 떠나버린 황무한 광야가 되었던 것입니다.
신명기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모든 민족이 묻기를 어찌하여 주께서는 이 땅에서 이런 참혹한 일을 하셨을까? 이토록 심한 분노를 일으키신 것은 무엇 때문일까 할 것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대답할 것이다. 그들은 주께서 이집트 땅에서 그들의 조상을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 조상의 하나님과 세운 언약을 버리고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주께서 허락하시지도 아니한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고 절하였다. 그래서 주께서 이 땅을 보고 진노하셔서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내리신 것이다. 주께서 크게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격분하셔서 오늘과 같이 그들을 이 땅에서 송두리째 뽑아다가 다른 나라로 보내버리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로마 제국 시대 때의 성경 기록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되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무나 오래된 말씀입니다. 대략 1600년이 넘도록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하시며 기다리셨는데 그들은 끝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내신 그의 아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는다는 새로운 약속, 새 언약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약속을 믿는 자들의 편이 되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편에서 떼어낼 수 없다는 언약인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새로운 약속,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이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성령도 보내어 주실 것입니다. 당신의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하여 때로는 넘어지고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을 때마다 성령님의 명령을 따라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 무엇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우리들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소하겠습니까? 의롭게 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새로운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마귀는 우리들을 이런저런 시험을 하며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고난이며 예수 믿지 말라는 마귀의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핍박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구약시대나 초대의 교회 때에나 또한 현재에도 우리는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마귀의 시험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내고 끊을 것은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우리는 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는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요약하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편이 되십니다. 비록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진다고 하더라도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을 믿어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